평일과 주말, 종이 한 장 차이 같지만 실상은 다릅니다. 파워볼 1타 강대한입니다. 2019년 8월 9일 저 강대한이 조작 없이 직캠으로 모든 회원분들과 함께 파워볼 38연승을 달성하며 파워볼의 대가를 뛰어넘었습니다. 다들 배 터지고 난리가 났네요. 정말 좋은 날입니다. 오늘부터 선착순 100분에 한하여 무료로 파워볼 정보방 입장을 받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파워볼의 아버지 강대한입니다. 여러분은 파워볼 구간 중 분석 혹은 탑승하기 애매한 구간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마 제 영상을 보시고 열심히 파워볼 구간 분석을 하신 분들께서도 몇 개의 애매한 구간이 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. 저는 오늘 그 구간들 중 가장 자주 나오는 구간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서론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. 바로 이 구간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궁금하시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. <laughs> 하지만 이 구간이 왜 애매한 구간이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몇몇 계실 수 있으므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구간이 왜 애매한 구간이냐면 통수가 잦은 구간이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205회차부터 일반 볼 짝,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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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, 짝 이렇게 나온 상황입니다. 여러분께서는 다음 회차에 무엇이 나올 거라고 예측하시나요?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일반 볼 홀을 예측하실 겁니다. 왜냐하면 파워볼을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계단 구간을 선호하기 때문입니다. 결과 보겠습니다. 24, 20, 3, 27, 14가 나오면서 211회차에는 일반 볼 짝이 나왔습니다. 결국 계단 구간이 아닌 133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왜 애매한 구간인지 아시겠죠? 자, 그렇다면 애매한 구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 대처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애매한 구간의 대처법은 다른 종목으로 바꿔서 이용하는 것입니다. 자신이 파워볼 홀짝 구간을 분석하고 있는데 이 구간이 나왔다면 파워볼 홀짝이 아닌 파워볼 언오버, 일반볼 홀짝 혹은 언오버 이런 다른 파워볼 종목으로 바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. 혹시나 다른 종목들도 구간 분석이 애매하고 잘 안된다 싶으시면 그냥 그 회차를 쉬고 다음 회차 분석을 대기합니다. 이 대처법은 주말일 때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대처법이 아닌 평일일 때의 분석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평일이면 파워볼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주말보다 더 적기 때문에 밸런스 분석이 더 쉬워지게 됩니다. 밸런스 붕괴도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통수 구간 또한 잘 나오지 않게 되죠. 이를 통해 오늘 소개해드린 구간의 강승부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구간은 평일 구간입니다. 현재 129회차부터 오늘 제가 알려드린 132 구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이때 강승부 구간을 잡는 것입니다. 평일일 때 이 구간이 나오면 99%의 확률로 계단 구간이 형성됩니다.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파워볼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계단 구간을 선호하며 평일이라 통수 구간이 잘 나오지 않는다는 이유입니다. 결과 보시죠. 3. 즉 파워볼 홀이 나와서 예상한 대로 계단 구간이 형성되었습니다.
네, 오늘은 분석, 탑승하기 애매한 구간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신다면 수익은 100% 보장될 것입니다. 항상 파워볼을 즐기시는 여러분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지금까지 강대한이었습니다.